남자친구를 빼앗긴 마음아, 서럽지, 화나지, 밉지, 외롭지, 두렵지? 그리고 여자라는 네 존재가 굉장히 열등하고 수치스럽게 느껴지지? 인정하기 싫어서 날마다 널 거부했어. 빼앗긴 게 아니라고. 내가 그 남자 별로였다고. 나를 위로하면서도 너무 씁쓸했단다. 너를 인정하기 싫었거든. 너와 날마다 싸우면서 나 엄청 힘들었어. 그냥 쿨하게 인정하는 게 안 됐어. 자존심 상하니까. 너를 인정하지 않으니까 마음에서 그 남자가 떠나지 않더라. 너무 괴로웠지. 빼앗겼다고 화내고 힘들어하고 그 남자를 미워하고 나한테 빼앗아간 그 여자를 미워하고. 그래서 내 삶이 오히려 더 힘들어지고 갈등하게 되고 괴로웠어. 이제 너 인정할 거야. 내 여자라는 존재가 수치스럽고 열등하게 느껴져도 더 이상 내 인생을 낭비할 수 없으니까, 나를 힘들게 할 수 없으니까, 어디엔가 진심으로 나를 사랑해주고 좋아해줄 남자가 있을 테니까, 내 인생이 이렇게 망가질 수 없으니까 인정할 거야. 그래, 나 슬퍼, 힘들어, 그리고 나 뺏겼어, 그리고 열등해, 서러워, 앙앙 울 거야. 그리고 미워할 거야. 오늘 밤까지만 미워하고 내일은 씩씩하게 다시 나로 돌아올 거야. 나는 괜찮은 여자니까 얼마든지 빼앗겨 줄 수 있다고. 그래, 가지라고. 빼앗겨서 지금은 울지만 나도 언젠가 정말로 나를 사랑해주는 좋은 남자를, 진실한 남자를 만날 거라고. 나를 위로해 줄 거야. 남자를 빼앗긴 마음아, 괜찮아. 원래 살다 보면 빼앗길 때도 있고 빼앗을 때도 있고 버림받을 때도 있고 버릴 때도 있는 거지. 너 이해 안 해주고 고집 부려서 미안해. 너를 이해하면 내가 너무 아파서 이해하기 싫었어.
이제 이해해 줄게. 아파하지 마. 인정할 거야. 상처가 아픈데 연고 바를 때 더 아픈데 바르고 나면 낫듯이 너를 인정하고 나면 내 아픈 마음도 많이 가라앉을 거야. 남자친구를 빼앗긴 마음아, 많이 울어. 그리고 여자로서 자존감 낮은 너를 내가 위로해 줄게. 울어도 괜찮아. 원망해도 괜찮아. 다시 일었으면 되니까. 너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여자야. 걱정하지 마라. 더 좋은 남자친구가 나타나려고 본래가 너에게서 잠시 데려간 거니까. 오늘은 울고 오늘은 비와도 내일은 웃을 수 있고 햇빛이 될 거야. 남자친구를 빼앗긴 마음아, 빼앗긴 너를 축복한다. 더 좋은 남자친구가 와서 너를 정말로 사랑해 주기를 축복한다.